예도입니다. 존재의 숲에 있습니다. 산책을 하다가 1분짜리 영상에 이동형이가 하바리 유튜브 하면서 떠서 잠깐 봤는데요. 민주당을 명청대전으로 나누는 그런 사람은 하바리 유튜버 얘기를 듣고 그렇게 한다 이러면서 국민들과 시민들을 가스라이팅 하는 걸 봤는데, 아, 이런 자가 진보 진영의 빅스피커다. 생각이 딱 김어준, 최욱 이런 부류들과 유사하죠. 그죠? 아, 뭔가 자기들이 모든 걸 아는 것처럼 이야기하고, 최욱은 약간 덜한데 이자 역시도 본인이 모든 걸 다 아는, 그죠? 그러나 자기 직관으로 말할 때가 많고 어디서 또 정보력을 얻어서 말할 때도 있겠죠. 그러나 정치 철학 없고 사유하지 않는 자의 직관을 통하여 내뱉는 이런 소리를 진보 진영의 사람들이 듣고 박수를 치고 있다는 거. 아, 정말 지나가는 소새끼가 웃을 일인 거예요. 이 자가 얼마 전에는 또 임은정과 백경정의 문제, 그죠? 이 사안도 정말 복잡한데요. 본인이 모든 걸 다 아는 것처럼 정리를 하더라고. 뉴스 하이킥인가 거기에 나갔어. 지금의 민주당 완전히 문파정당이 돼가잖아. 그 내부에서 일어나는 이 묘한 힘겨루기를 모든 국민들이 모르는 자는 정말 마약에 취한 자겠죠. 그죠? 정청래가 당을 장악한 이후에 벌어지는 그 묘한 기싸움, 문파의 더러운 피를 영입하려고 하는, 정말 조금만 통찰력이 있어도 다 볼 수 있는 그림인데 이 자한테는 안 보이는가 봐. 그래서 지금의 민주당을 명청대전이다 하면서 갈라치기 하는 자, 딱 워딩이 김어준하고 똑같잖아. 그죠? 이상하게 됐어, 이동형. 이 자가 뭘 알겠어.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는 자는 하바리 유튜버의 말을 듣고 그렇게 한대. 하바리. 그럼 상바리는 뭐야? 이자의 사고는 정말 천박하죠. 그죠? 여러분 그렇지 않아? 본인이 하바리 유튜버라고 규정할 수 있는, 뭐 예도TV는 이런 시사 정치 채널 자체가 아니잖아. 그죠? 서양 철학 채널 콘텐츠는 빵빵하게 다른 곳에 있지만은 이자가 다른 시사 유튜버들을 이렇게 무시하면서 하바리 유튜버다. 이 말은 뭐예요? 자기는 상바리 유튜버다 이거야. 그러니까 구독자가 많고 보는 사람이 많다. 완전 자본주의 논리죠. 그죠? 정말 천박하죠. 대가리에 든 거 없고. 이재명 대통령이 국민주권정부를 연 이후에 기득권자가 돼서 얼마나 배가 부르면 이따위 소리를 할 수 있는지. 아, 정말 철학자로서, 그죠? 그 1분 영상을 보고 침묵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본인 입으로 본인이 다른 유튜버들을 하바리 유튜버라고 규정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자본주의 동물이라는 건, 그죠? 구태여 마르크스를 끌고 오지 않아도 이런 데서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모든 것이 수량으로 계산되잖아. 책도 가장 잘 팔리는 게 가장 좋은 책이고. 그런데 사실은 그렇지 않잖아. 그죠? 고전은 천천히 팔리고 늦게 팔리면서 축적되잖아. 그런데 그 가치는 가장 잘 팔린다고 해서 가장 좋은 책은 아닌 거예요. 그거랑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진보 진영에서 가장 좋은 상바리 채널은 김어준의 뉴스공장이나 최욱의 매불쇼 같은 거예요. 이자가 볼 때는. 그 밑에 자기와 같은 약간 아래의 상바리 유튜버가 있다 이거예요. 이런 천박한 사고를 가진 새끼, 공부도 안 하고 단지 자본주의 논리에 자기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빠져서 개소리를 씹으려대는 이런 놈의 말을 듣고, 그죠? 진보 진영의 시민들이 좋아하면서 박수치고 있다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정치 현실에 현주소입니다, 여러분. 이런 자가 김어준과 더불어서 상바리 유튜버 행세를 하면서 자기 아래에 자기보다 조회수가 안 나오면 전부 다 하바리 유튜버인가? 자기 채널보다 못한 거야? 이런 천박한 자본주의 동물 새끼의 논리를 갖고 진보 진영의 빅스피커라고 자화자찬하는 이 꼬라지, 그죠? 이런 것들이 전부 다가 철학 없고 인생을 깊이 있게 살지 않고, 그죠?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본인의 배가 부르면 배고픈 자들의 마음을 모르는, 그래서 대한민국의 권력 구조만 바뀌면 모든 것이 바뀐다라고 하는 하부 구조의 서민과 국민 대다수의 삶을 알지 못하는 배부른 돼지 새끼가 된 자들의 함성인 거야, 여러분. 이런 자의 말을 듣고 아, 고개 끄덕이면서 하루를 살아간다는 거, 얼마나 비참한 삶을 살고 있는지 자각하지 못하는 자는, 그죠? 본인 역시도 자본주의 동물인 거예요. 그러면서 20, 30대 청년을 향하여 극우라고 손가락질하는 천박한 대가리를 가진 동일한 부류겠죠, 그죠? 이런 자가 하바리 유튜버의 말을 듣고 갈라치기 하는 거다. 본인이 이 세계의 모든 사태의 본질을 다 알고 있어? 본인이? 정말 무식한 새끼죠, 그죠? 동일한 부류가 된 거야. 이자 역시도 어떤 자본주의의 욕망구조가 이자를 이런 방식으로 만들었을까? 철학적 웃음을 보냅니다. 얘도 물러갑니다. 주스.